안녕하세요. 뮤직서커스입니다. 최근 교육감 협의회를 중심으로 임용고시 2차 시험의 반영 비중을 늘리겠다는 논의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이를 두고 교원의 지방직화를 우려하는 시각도 있지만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는 교육부와 교육청에서 설정하는 교육계의 큰 방향을 현장에서 아이들과 호흡하는 교사들도 같이 이해하고 따라와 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을 겁니다. 최근 교육혁신의 일환으로 도입했던 혁신학교나 그린스마트 학교, 자유학년제 등의 실행을 두고 학교 일선의 혼란이 가중되었기 때문이죠. 교원 임용을 준비할 때부터 교육정책의 큰 방향들을 자세히 공부하고 왔으면 하는 소망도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가 보통 면접 준비를 할 때 시책과 교육감 신년사를 많이 참고하는데요. 이와 함께 중요하게 보아야 하는 것이 바로 당해년도의 교육부 업무계획입니다. 이 교육부 업무계획에 기반해서 각 지역 교육청들의 시책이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2021년 한 해 동안 교육부가 중점적으로 추진했던 교육사업들과 과거 교육정책들의 성과가 어땠는지가 매년 이 업무계획을 통해 발표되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고등교육까지 관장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우리의 시험 범위를 넘어서는 부분은 제외하고 빠르게 업무계획 공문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4년 동안 교육정책의 과거 추진 성과를 먼저 살펴보시죠. 첫 번째는 코로나19 상황에서 학습 형태가 바뀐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최근 교육정책에서 가장 달라진 부분이 바로 이 원격 수업이었을 것입니다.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원격 수업은 81%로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만족했다라는 결과입니다. 반면 학부모는 57.6%로 학생의 만족도에 비해 격차가 있죠. 이렇게 학생과 학부모 두 주체 간 만족도 차이가 나는 경우에 이를 자료로 제시해주고 그 원인을 추론하고 해결책을 논하라는 문제가 나오기 좋습니다. 가장 직관적인 이유는 학부모 입장에서 아이가 계속 집에 머물면서 수업 집중도가 떨어진다는 생각을 했거나 아이를 케어해야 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피로도가 증가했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각각 쌍방향적 수업을 강화하고 참여형 과제를 병행하여 학생들이 수업에 지속적으로 집중할 수 있도록 적절한 비계를 설정하거나 수업 시간을 탄력적으로 조정해서 집중 빈도를 늘리는 방안, 그리고 모임 제한 인원 내에서 소규모 그룹을 결성하여 학부모님들이 돌아가면서 아이들을 그룹별로 케어하는 방법 등을 도입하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원격 수업 효과성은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향상시켜 주었다는 평가를 받았고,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원격 수업을 계속해야 한다는 의견이 학생과 교사 모두 많았습니다. 원격 수업을 효과적으로 도입하기 위해 희망 학생에게 스마트 기기도 지원을 해줬고 온라인 교육 인프라도 확충했다고 하죠. 이렇게 원격 교육, 특히 하드웨어적으로도 투자를 많이 했다 보니 교육부는 이제 코로나 이후에도 이러한 IT 인프라를 사용한 미래교육을 실시해야 되겠다고 결심합니다. 그 모습이 바로 미래교육 2030 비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꼭 질병 때문이 아니더라도 원격 교육이나 blended 교육의 효과성을 더해 나가겠다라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뒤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 정책 성과는 교육복지 분야입니다. 저소득층의 교육급여가 대폭 인상되었고 고교 무상교육도 1년이나 앞당겨 추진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교육급여란 입학금, 수업료, 학용품비, 그 밖에 여러 수급품 등이 필요한 기초생활보장수급자에게 지급되는 급여를 말합니다. 교육은 공공재적 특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 형편에 상관없이 누구나 교육 혜택을 누릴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필요한 거죠. 다음 정책 성과는 교육 신뢰 회복인데요. 이 부분은 세 번째 동그라미 2025년 자사고 등의 일반고 전환 부분만 아 그렇구나 하시고 나머지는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학교 혁신 부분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우리 교육에서 추구하는 바가 제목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학생 개개인의 성장을 지원한다라는 건데요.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미래교육에서 추구하는 내용 중에 중요하게 취급되는 부분이 바로 학생 개개인에게 맞춤형 교육이 진행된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교육부에서 역점을 두고 추진하고 있는 교육사업이 바로 고교학점제입니다. 대학처럼 고등학교에서도 학생 본인이 배우고 싶거나 역량을 키우고 싶은 과목들을 선택해서 배우고 학점을 취득하면 졸업한다라는 정책입니다. 학생 개개인의 맞춤형 교육을 제공한다라는 취지는 좋지만 일괄된 커리큘럼이 아니기 때문에 도입 초기에는 인기 과목의 신청이 편중되거나 신청 가능한 과목이 다양하지 못해서 선택권이 제한되는 등 문제점들이 어쩔 수 없이 나오게 될 겁니다. 특히 이 제도를 일반고에도 부분적으로 적용하는 시기가 2022년부터이기 때문에 발생될 만한 문제점들에 대해서 물어볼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고교학점제 관련해서는 문제점과 해결책을 3가지 이상 미리 구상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동그라미를 보면 시민 가치 중심의 민주시민교육을 강화하고 전자투표를 도입해서 학부모 참여를 보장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민주시민교육은 자율, 자치, 더불어 살기, 협의 등의 개념을 학생들이 익히게 하는 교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 민주시민교육에 대한 관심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고 특히 교육부에서도 시민숙의 예산제, 학교 단위에서는 학생 참여 예산제 등 구성원이 의사결정에 직접 참여하는 제도가 계속해서 시행되고 있는 만큼 민주시민교육이 필요한 이유와 구체적인 실행 방안에 대해서도 구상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자투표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는데 전자투표는 손쉬운 참여를 보장한다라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중복투표나 전자기기 취약층들의 참여가 제한된다라는 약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중복투표의 경우 핸드폰이나 공인인증서 확인을 통해 해결할 수 있을 것이고 전자기기 취약층의 참여는 투표 전에 전자기기 다루는 테스트를 지원하거나 가정통신문을 배부하거나 교사들이 전담팀을 꾸려 지원하는 방안으로 해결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네모 5번은 고등교육 내용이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6번입니다. 포용국가 사회정책 3대 비전 중에 첫 번째인 사회통합 강화를 이루기 위한 전략들은 교육과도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 전략들입니다. 소득 불평등 완화, 기회와 권한의 공평 배분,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교육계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자체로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은 적지만 교육의 공공성 관련한 지문이 나왔을 때 지금 고민했던 방안들을 답지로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교육복지 쪽에서 방안을 더 가져와서 보충하시는 게 좋겠죠? 나머지 전략 6개는 교육보다는 정부가 거시적으로 대처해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책 성과에서 짚어본 포인트들은 크게 5가지가 있었습니다. 충분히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해진 답을 달달 암기하는 것보다는 나만의 답안지를 만들어 놓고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면접에서 다루는 교육 정책들은 추상적인 내용들이 많아서 그냥 눈으로 보면 다 아는 것 같아도 막상 질문에 답하려고 하면 입이 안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스스로에게 문제를 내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간단하게 입으로 계속 내뱉는 연습을 해두면 면접장에서도 내 말로 표현을 하는데 굉장한 도움이 될 거예요. 면접은 입으로 내뱉어 본 사람하고 눈으로만 본 사람 간에 분명한 차이가 난다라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